후.
맹장.
가볼까요?
나 이제 뒤로 올랐지 싶다.
뭐님?
근데 사실 바인드한테 딜이 의미 있냐?
어, 좋은 바인더 있네.
바인더는 바인드나 잘해라 이 말이야.
아싸게 출격.
그래, 그래라.
오지게 때려, 오지게 때려.
아니, 바인드 그거 안 쓰셔도 돼요.
아,
얍, 얍.
아, 그거 저 꼬여가지고.
오지게 때려, 오지게 때려. 씨. 야, 니고 안 빈다, 이거.
어, 좆됐다.
어디야?
어,
님들
아, 나 갔다.
응.
저 좆됐어요.
앙,
어, 나오자마자 또 죽었다.
앙.
왜?
부활 최대한 늦게 해야 돼요, 마네님.
링크를 잘못 낌.
링크 안 꼈다고?
기다려봐.
아, 또 죽었다.
어, 깨졌다. 오야호.
오, 뭐야? 아니, 저거 나 골렘이 죽었네.
연멸이다. 최대한 늦게.
야호.
자동으로 태어남?
야호. 1페는 바인드 걸 필요가 없어.
얍, 얍.
그러하다.
아니, 뭐니?
어?
살고 싶어.
루시드 패턴 배우고 스토리 모드 안 주고 깨지더라. 얘는 죽었는가?
당연히 안 죽고 깨야 되는 거 아닌가?
죽고 깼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처음에 나 220 찍을 때 그때 패턴 몰라가지고
방,
소환수 이쪽인 것 같은데?
어,
나호 빠빠루.
무야호
야, 뭐야 폭탄.
네.
무야호.
위치.
어, 왜 또 죽었어?
아, 폭탄. 아, 뭐야, 다 죽었어?
무야. <laughs>
어.
어, 싫어.
나도 폭탄 가지고 있었는데 잘 모였는데.
범인은 누구?
아,
난가?
응, 사실 나야.
난 모르거든, 뭔지.
사실 나야. <laughs>
난 뭔지 모르거든.
뭐라 칼 던지는 거 바뀌었잖아.
살아남아져 주는 거 아니?
칼 던지는 거.
나팔 나팔 나팔.
나빠.
나빨.
매달려.
원이 다음으로
매달려.
안돼, 살려줘.
소환수?
아니,
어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진짜 제로만큼 재밌는 게 없긴 하다.
나 노블 다 빠졌어. 나팔 나팔.
혀, 어떻게 치지?
이러면 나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스페이스.
신생
네, 스페이스.
야, 큰일 났네.
이걸 왜 치는 거야?
나 왜 이렇게 느린가 했더니 유니온도 안 바꿨네.
아, 시네. 내까지 끌려왔다. 왜 이러?
안 개먹게.
애들과 자기 멋대로.
삐.
갇혔어.
갇혔어. 도망쳐. 공중에 날아.
난 살 수 있어.
예.
어디야? 야, 폭탄.
아니,
내 이거 이게 그건가? 안 돼.
형 디아크 쓰면 폭탄 씹어져요?
씹어지지.
어,
그거 아니 댐감으로 바뀌었잖아.
저기 씹어져요.
그거 완전 그 맨 처음에 썼을 때 무적 아님?
강한 소환수.
그 시전
여기다, 여기다.
안 그거 아닌가 댐감.
왼쪽이다.
아씨, 개같이 생기네 진짜.
와 테이프 저 뭐야 테포
여기서 유니온 바꿀 수 있나?
안 되지 않나? 터지나? 내가 한번 쳐볼게. 유니온창 안 되네.
아, 이런. 그냥 잡지 뭐.
아드모
어딜까? 빵빠레. 빵빠레 계속 울리면 안 됨, 이거?
그 횟수가 있어요.
이게 횟수 제한 있어요.
네.
아, 그래? 아껴야 되구나.
나, 저 뭐야 좀 많이 찼다 싶으면
뭐가 차는 건지 모르는데.
그 배경에 보라색 나비 있죠.
아, 아,
저 나비 차면 해주면 돼.
아. 아, 공중에 날아. 아, 이번엔 살아남기로 해봐야겠다.
어.
살아남을 수 있을까?
모찌로
우하하 빵빠레.
빵빠레.
바로 박을까?
아, 근데 나 유니온 바꿔야 되는데 이거.
바로 박? 바로 박아 아니면 어떡해?
아, 일단 바로 박아.
오케이.
어, 여기잖아. 맞다. 도망치는 거.
얍, 얍.
나이스.
나도 때릴래.
아 뭐야 저거 왜 날라가? 진짜 저거 고쳤다고 들었는데. 폰으로 고친 건가? 폰으로 우리 수정인가? 이거 플립 좀 됐지요? 어 잠깐만.
레이저,
안돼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는 거 아닌가?
레이저, 레이저.
떨어져 떨어져 떨어져.
떨어져?
예.
계속 움직여야 돼요, 지금은.
계속 떨어지면 돼요.
아, 강력한 공격이 레이저야?
야
그건 줄 알았는데. 뭐지? 뭐, 그 밑에서 차고 올라오는 거?
됐다. 크바.
나이스.
맨 2층에서 이거 부셔주고
네.
소환수 전환.
나 방어기.
아, 저
폭탄 폭탄 폭탄.
나이스.
무적 써봐야겠다. 오, 나 살았다.
오! 오! 오!
나 무적 썼는데 살았어.
오 나이스 나이스.
오!
지렸다. 저거 한 방임? 저거?
어떤 거요?
모이면 안 맞, 그 뭐야, 카퀸 불 맞는 거랑 똑같아요.
이 새끼 안 죽어.
돌덩이 안 죽냐 이거?
그러게요.
돌덩이요? 죽여줘요?
저거 부실 것 같아가지고.
내 극딜 박아.
강한 소환수.
됐어, 됐어. 됐다. 부서지니까. 위로 10파, 10파. 오, 딱 고정이다. 좋아.
아유 노.
거기 있으면 죽어.
아, 아, 살았다.
아, 어질어질하네.
어, 도망쳐. 도망쳐.
뭐야, 나 왜 죽어?
레이저.
떨어져. 와, 이제 죽겠다. <laughs> 야, 이거, 야, 씨, 나 뭐 생존 게임함? 시대.
이게 하면 확실히 늘긴 느는 것 같다.
예.
이러면 이거 그거 받지 싶은데 데미지 맞네.
시대.
저 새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?
어, 명당임, 그거 안 죽음? 거의 여기 명당임? 나 여기 있어봐야겠다. 야, 폭탄인데?
나 무적기 없는데.
나 무적,
나무적기.
응,
아, 나 죽었다.
빠빠루.
나 썼는데 왜 죽음?
응, 응,
<laughs>
와, 이뮨 배리어 개사기.
이민 배리어. <laughs> 응, 배리어.
나 나감. 바이.
바이바이요.
뭘로.
현수영루. 와, 대답도 안 듣고 나갔어.
<gasps> 안 돼.
살고 싶어, 살아보고 싶어.
나 1분 뒤에 딜 턴.
위로 가는 건가?
야, 구유빈 백신 맞았냐?
아니, 나 예약은 했어.
언제?
근데 나는 9월 말쯤이야.
엄청 늦게 맞네.
응.
정우 님 백신 맞았다 아이가?
나 맞았지. 2차가 9월 초인데.
2차, 너 2차까지 맞아?
2차까지 맞아야지. 화이자.
위로, 위로.
아, 콩알타.
레이저요.
레이저요.
지저요.
어, 루시드 두 마리 됐다.
왜 두 마리야?
응,
뒤에서 레이저 쏜 한 마리랑 <laughs> 여기 있잖아, 한 마리. Bind 몇 초?
나는 있어.
개지렸다. 맞지?
Bind야 지금?
아까부터 bind였는데?
아, 그래? 어이씨.
재사용 대기 시간 무조건 해야 되겠네. 너무 좋은데. 맞. 잘 터지면 한
루시드 더 강해질 거를.
30초 넘게 터진다. 자,
으쌰.
딜 안 넣고 있었나?
어.
어, 어,
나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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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팔.
빵.
물어볼게.
저거 뭐야?
우하하 빵빠레.
어, 폭탄, 폭탄.
난 살아요.
아,
응, 무적이야.
무적싸마.
어,
아, 나 또 죽었다. 나 왜 무적선데 죽음?
타이밍 잘 맞추고 해야
타이밍 맞게 써야 돼.
아, 죽었다.
돼요.
아니, 1하고 0 되면 바로 터져야 되는데 왜 0 되고 그 다음 1초 있다 터짐?
오, 소환수.
서버 그거 있어요. 서버 그거.
아델 너프 먹어서 그래요.
아, 똥챔, 씨.
아델 상향이야.
똥챔이요?
시댕 똥챔, 씨.
원래 저거 무조건 안 죽는 거였는데, 너프 전이었어.
아니.
왜 똥챔, 씨.
야,
어, 뭐야, 낙하!
낙하. 어, 저거 나팔 안 불어야 될 것 같아.
맞음.
한번 물어볼게.
너무 많아.
내가
그래?
어,
불렀어.
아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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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니, 이걸 렙 높아지면 몸 강해짐?
아니요?
레이저야 아니면 아,
아, 형 포스가 딸이겠구나.
달리기.
포스 딸리면 데미지 많이 받나? 나 포스 딸리는데.
맞지.
근데 받는 피해 140이네. 그렇게 나오네.
360 안 돼.
이거 소환수 나왔어.
위로 올라와.
위로 올라와야 된다고? 오, 나 큰일 날 뻔했다.
오!
어, 뭐야?
안녕. <laughs>
저거 왜 사라짐?
저거, 골렘.
저거 골렘 나왔어.
저것 때문에 아까 잡으라고 한 게, 그거 잡아야 된다는 게.
아, 시대. 아, 왜 이렇게 어려운데, 이 게임.
어?
어씨.
아이,
아, 나 무적기 없는데.
빠빠루.
응, 살았어.
오! 뒤집 뻔했네.
버틸 수 있을까?
노멀이었으면 죽었다.
제로는 무적이야. 멈춰?
야, 이거 꺼 나온다. 칼 나온다. 오케이. 씨발.
불고 죽었다. 잘했어, 유빈.
어, 레이저 시대.
응, 나 아직 데카 5개야.
알려줘. <laughs> 살려줘.
<laughs> 데카 2개.
이제 진짜 루시드 미쳐 날뛸 텐데.
이제부터? 야, 밑에 발판 어디 갔노?
한 자리에 안 있으려 할 거예요.
1분.
소환수 나왔는데 님들.
1분.
아, 제발. 제발.
이제롭네.
제발. 살고 싶다. 도망쳐. 야, 여기 명당 같음.
5432.
고소를 해버려.
거기가 제일 명당이긴 해요.
상남자는 적진으로 뛰어들어간다.
아니,
나팔, 나팔.
아, 나 죽었다 또. 안 돼.
빵빠레, 빵빠레.
이상한 빵빠레.
못 살지 못해. 이번에도 못 살겠다.
네.
언냐, 힘.
레이저. 황정욱 방금 없네.
<laughs>
<laughs> 나 녹화 중이야.
응, 컨트롤 잘했어. 방금 무빙 좀 괜찮았나? 큰일 날 뻔했네.
응, 말 돌리지 마.
응, 큰일 날 뻔했어.
마니님 곧 나가시겠네요.
나갈 수 없어.
Bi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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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d.
이 죽음 끝인가?
얘 어디 갔어, 이거?
예.
어, 레이저 맞고 간다, 씨.
얘 어디 갔어? 아, 아니, 야, bind 썼는데 경직인데 왜. 아, 진짜 어지럽다.
여기로 나온다. 하자.
자, 경직.
다시 걸어라.
야, 나도 패. 지금이라도 패.
아, 그러면 14초밖에 안 되잖아. 망했네. 한 8, 9초 날렸지. 자, 그 다음에 bind.
제로라 당한 거.
오,
소환수.
소환수.
야, 바로 연바 터졌다, 그냥.
나이스.
어, 소환수 안 나와?
어,
어, 뭐야?
와.
소환수라고 얘기했었어?
어.
어,
그렇군.
야, 사람 잡힌다. 잡힌다, 잡힌다. 아이, 왜 일로 오는데, 이 새끼.
꿀잼. <laughs>
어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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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꿀잼 먹자.
잡았다, 잡았다, 씨네.
어씨, 유니온도 없어. 링크도 제대로 안 끼고 와.
으흠.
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 루시드였다. 오케이.